고생했습니다.
2라운드 경연이 종료되고 아쉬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가려던 찰나 갑작스러운 안내방송이 흘러나옵니다.
투표 참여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부터 탈락자들 중 투표가 진행된다는 소식이었는데요. 탑백귀의 표를 가장 많이 받은 단 3명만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. 과연 탈락자들 중 패자부활 투표에서 살아남은 참가자는 누구일까요?
첫 번째 추가 합격자입니다.
예지 가야 돼, 예지 가야 돼. 언니 올 것 같아요, 진짜.
이예지 씨. 두 번째 추가 합격자입니다. 정지웅 씨.
남은 단 한 자리의 주인공을 두고 모두의 시선이 쏠린 그 순간,
세 번째 추가 합격자입니다. 홍승민 씨. 한 명 더 똑같이 87표를 받으신 분 더 계셨어요. 제레미.
그렇게 4명의 합격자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었는데요. 패자부활전으로 완전히 뒤집힌 판도, 과연 이들이 앞으로의 무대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.